안녕하세요. 연세일치과 정현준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후 주의해야 할 음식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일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임시 틀니를 만들어드리는 방법이 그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그 즉시에 임플란트가 단단하게 뼛속에 고정될 수만 있다면 즉시 고정식 임시 보철물을 연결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는 드물긴 하지만요, 피가 너무 많이 나서 도저히 이 붓기 때문에 당일에 틀니를 장착하기 힘드신 경우에는 우선 틀니 본을 뜨고 가시면 일주일 정도 있다가 실밥 뽑으러 오셨을 때 붓기가 가라앉고 나서 틀니를 장착해 드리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좋다 하면 뭐 임플란트가 좀 더 단단하게 붙고 뭐 이런 것들을 상상하기 쉽잖아요. 그런 것들은 보조적인 어떤 수단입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 최종 보철물이 올라가기 전까지는 가급적이면 임플란트에 힘을 가하지 않는 것이 실은 좋거든요. 때문에 임플란트 후에 우리가 좋은 음식이라고 한다면 제 생각에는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으면서도 부드러운 음식이 좋겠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임플란트 후에도 뭐 한국인이라면 고기나 김치 이런 거 드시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게 분쇄해서 비빔밥 형태나 죽집들, 프랜차이즈들이 많잖아요. 유동식이지만 영양분 공급이 충분한 음식을 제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단단한 음식은 전반적으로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치아 저작 능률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보면 이 등급, 저장이 매우 쉬운 식품 같은 경우에는 실은 저장이 쉽죠. 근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저작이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임플란트 직후에 우리가 틀니를 넣어드릴 수도 있고, 임플란트 고정이 좋다 하면 여러 개의 임플란트들을 한 번에 묶은 즉시 임시 보철물을 연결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들어간다고 해서 무조건 단단한 걸 먹을 수 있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임플란트는요, 뼈 속에 들어가면 두 가지 결합을 합니다. 하나는 물리적인 결합인데, 근데 실은 임플란트는 그 물리적인 고정보다도 또 중요한 게 뼈 세포가 어, 임플란트의 재질인 티타늄을 선호해서 뼈가 엉겨붙는 그런 골유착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생물학적인 골결합 중에 하나거든요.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 즉시 보철물을 올렸을 때는 물리적인 어떤 고정은 얻었지만 생물학적인 고정은 얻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S등급이나 A등급 등의 너무 단단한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임플란트가 빠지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기왕이면 고정식으로 임시보철물 해주면 환자 입장에서는 너무 좋으시잖아요. 그렇지만 그게 너무 튼튼해서 해드린 게 아니라 사회적인 활동 때문에 저희가 해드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 직후에 보철물 또는 틀니가 올라갔다고 해서 너무 강한 음식을 드시는 것은 철저하게 삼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실은 의사의 바람과 환자의 바람이 동상이몽이라는 한자 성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제가 보철물을 올려드리지만 환자의 바람과 의사의 바람이 다른데요. 저희는 고정식 보철물을 식립 직후에 올려드리면 틀니보다 걱정이 더 많습니다. 환자분께서 혹시 자칫 오해해서 이런 경우에는 좀 위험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비 오는 날, 이제 겨울에 갑자기 추워지는 날, 어, 환자들이 갑자기 치과에 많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먹고 싶은 한국의 그런 지역색 있는 전통적인 음식들 이런 거 마음껏 먹으려면